재난 뒤의 세상은 달라야 한다. 만국의 노동자여 일어서라. 코로나십구가 전 세계를 휩쓸고 있다. 확진자 삼백만 명, 누적 사망자 이십만 명, 가난한 사람들이 먼저 쓰러졌다. 바이러스는 평등하지 않았다. 재난의 고통 위로 해고의 광풍이 몰아치고 있다. 자본주의 최대 강국 미국에서는 재난으로 가장 많은 민중이 죽었다. 이천육백만 명이 일자리를 잃었다. 그 사이 억만장자들은 한 달 만에 삼백칠십팔조 원의 부를 늘렸다. 대기업들이 수백만 달러의 원조를 받는 사이 무수한 중소기업들이 문을 닫았다. 한국에서는 아이엠에프 경제공황 이후 최대의 실업대란, 해고대란이 벌어지고 있다. 삼월 한 달 만에 이십만 명이 일자리를 잃었다. 일시휴직자는 백육십만 명, 삼십오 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다. 비정규직, 오 인 미만 사업장, 특수고용, 프리랜서라는 이유로 휴업급여, 실업급여조차 받지 못한다. 이천칠백만 취업자의 절반이 고용보험의 보호를 받지 못하고 고용보험 가입자의 절반인 비정규직이 무급휴직, 권고사직으로 쫓겨난다. 가장 가난하고 힘없는 노동자들이 악소리조차 못하고 잘려나갔다. 삶이 무너지고 있다.
문재인 정부는 이백조 원을 기업에게 지원한다. 생계가 막막해진 국민들에게는 십삼조 원을 적선했다. 재난을 기회로 삼은 대기업은 법인세와 상속세를 인하하고 해고를 쉽게 하라고 요구한다. 최저임금을 동결, 아니 삭감하라고 한다. 호황의 가실은 위로만 올라가고 불황의 고통은 아래로 내려온다. 부자는 더 부자가 되고 가난한 자는 병에 걸려 죽거나 굶어 죽거나 더 가난한 채로 짐승의 삶을 이어간다. 정부는 우리에게 가만히 있으라고 한다. 사회적 거리를 지켜라. 집회를 금지한다며 침묵을 강요한다. 정말로 이 재난을 극복하길 원한다면 가만히 있어서는 안 된다. 재난을 통해 우리 사회의 불평등 구조를 바꾸려면 일어서야 한다.
해고를 금지해야 한다. 일하면 누구에게나 휴업급여와 실업급여를 지급해야 한다. 사 대 보험을 적용해야 한다. 노조할 권리를 보장해야 한다. 재벌의 곳간을 열어야 한다. 가장 취약한 사람들에게 자원을 집중해야 한다. 불평등한 사회를 근본적으로 바꿔야 한다. 세계 산재 추방의 날 다음 날인 사월 이십구일 물류창고 건설 현장에서 또다시 서른여덟 명의 노동자가 화재로 목숨을 잃었다. 같은 이유로 이천팔 년 냉동창고에서 사십 명이 숨졌다. 공사를 빨리 마치려고 돈을 아끼기 위해 불연재를 쓰지 않고 사람이 죽어도 제대로 처벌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매일 하루 일곱 명이 밥 벌러 나갔다가 퇴근하지 못한다. 한 해 이천사백 명이 일하다 죽는다. 바이러스가 아닌 오로지 기업의 이윤 때문이다. 살인기업들을 제대로 처벌하지 않기 때문이다. 재난으로 죽고 해고로 죽고 일하다 죽는 이 죽음의 킬링필드를 끝장내야 한다. 이천이십 년 재난 뒤에 다른 세상을 바라는 만국의 노동자들과 함께 우리는 외친다. 우리가 잃을 것은 가난과 고통의 쇠사슬뿐이요, 얻을 것은 이윤보다 생명이 먼저인 다른 세계다. 모든 해고를 금지하라. 만국의 노동자여 단결하라. 다른 세계를 건설하자. 이천이십 년 오월 일일 세계노동절 백삼십 주년 비정규직 긴급행동 참가자 일동.